여러분 안녕하세요.
하세요. 우리는 미꾸입니다.
우리는 쭈꾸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게임은 닌자 마법사 시뮬레이터 게임인데요.
에픽 미니게임 안 합니까?
그거는 너무 많이 했고요. 이게 더 재밌습니다. 저 들어올게요. 들어갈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따라 들어오세요.
롤워트는 어땠나요? 공으로 하는 게임.
아, 재밌었습니다.
이것도 비슷한 것 같은데? 닌자 마법사 출발! 아, 이거 칼싸움 하는 거.
근데 저는
자, 먼저 칼을 골라볼까요?
53단계입니다. 아니, 52단계입니다.
이거 왜 안 없어지나요?
어디 있습니까? 축구.
칼이 없어요. 됐다.
칼은 요거 이게 진짜 칼. 저 레벨 좀 보세요. 레벨. 저 레벨.
아이,
저 레벨. 저요, 참여 좀. 바로 봐요. 저 필살기 봐봐요. 봐봐요. 빵!
뭐야, 어디 갔어?
여기 있다.
이거 뭐 하는 게임이야?
이거 나 싸우는 게임입니다.
누구를 공격하는 건가요?
상대편!
상대편? 누가 상대편이에요?
다! 우리만 빼고.
자기 빼고 다 상대편이야?
아니, 우리 팀원만 빼고.
우리 팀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근데?
아빠랑 아니, 이제 이 미꾸님이랑 쭈꾸님이랑 팀이잖아요?
네.
그러니까 서로 공격하면 안 되죠. 그리고 지금은 공격 안 돼요.
아, 그래요? 나가야 되나? 공격하러?
나가야 돼요. 저 따라오세요. 봐봐요. 아, 길을 모았다가 저 위에 보세요. 저 좀 봐보세요.
어디 있습니까?
저 찾으러 갈게요. 아, 여기 있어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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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주황색 칼. 여기 주황색 칼. 뒤, 뒤, 뒤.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자, 봐봐요. 저 여기 위로 지붕 하늘 좀 봐봐요.
네. 네.
지붕 구멍으로 올라갈 겁니다. 저 위에 구멍 보고 있으세요?
네.
보고 있으세요?
보고 있을게요.
봤어요?
네. 나는 안 되나?
다시 50레벨, 52레벨 돼야 이 기술을 얻을 수 있어요. 저는 지금 52레벨이라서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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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올라간다! 올라갔다.
나만 못 올라가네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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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가 더 쉬운 것 같네요.
아하하하하하하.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왜 나는 못 올라가? 이 짜고각해.
어떻습니까?
초보네요, 완전히. 어디 있습니까?
길 건너기, 길 건너기 점프.
올라왔어요? 어디 있습니까?
지금 지붕 위에 있습니다. 근데 어떻게, 자, 내려갑니다. 아래로.
아, 이제 잠깐만요.
슈.
네, 한번 내려와 보세요. 이제 한번 나가볼 거예요.
나갑니다.
저 어디 있는지 알아요?
여기 있잖아요.
저 따라와요. 여기로 나가면 방어막이 칼 들어요. 칼.
칼 들었잖아.
칼 들고 나가세요. 우리 팀은 공격하면 안 돼요. 방어막이 사라지면. 저 봐봐요. 하늘 높이.
예, 봤습니다.
빠! 봤어요?
어떻게 그렇게 높이 뛰지?
필살기예요. 빨리 훈련을 해서.
저 계속 날고 있어요, 저도. 이거 꿈 같아, 꿈속 같아. 꿈속처럼 나는 건, 꿈에서 날 때는 약간 이런 느낌인데, 꿈속에서 날 때 약간 이렇게 붕.
닌자 세상이에요. 저 어디 있는지 알아요?
모릅니다. 저는 달까지 올라가고 있어요. 이거는 바로 마인크래프트 크리에이티브 모드입니다.
크리에이티브 모드? 말이 좀 이상한데.
적군이 없어요. 너무 높이 올라와서 왔나봐.
저한테 텔레포트 저 어디 있는지 알아요?
모릅니다.
저 한번 찾으러 가볼게요. 땅으로 내려와봐요, 일단. 거기가 땅이 아니고. 휴.
저 악당 처치해 주겠어.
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 여기 있다, 찾았다.
야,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
지금 싸워야 돼요. 칼을 던져야 돼요. 때릴 순 없고.
아, 이렇게 싸우면 이렇게 잘해. 와, 끝났습니다.
빨리 도장으로 돌아가게 하세요.
재생생했는데?
도장 옆이라서 다행이네. 그래도. 어딨어요?
다리 있는 데 있습니다. 다리.
저 여기 있어요. 여기, 여기, 여기 보여요? 여기, 여기. 저 있는 데로 와봐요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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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체력 된다. 잠깐만. 얘들아? 얘들아? 지금 나 좀 싸우면 잘 못하거든? 잠깐만.
화면이 왜 이러니?
빨리 도장. 아, 저쪽. 옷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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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따리, 반치, 반쭈, 반짜, 짜나나나. 잠깐만, 나 왜 방어막이 없어? 빨리 도장으로 돌아오세요. 밖은 위험합니다.
도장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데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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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알았어, 알았어.
여기 있죠, 여기. 빨리 이거 검 눌러봐요. 플러스 검은 훈련. 이건 진짜. 이거 훈련을 계속하면은 위에 있죠. 1레벨이 되면 불속성을 얻을 수 있어요. 계속 눌러요. 그 다음에 저기 앞으로 가봐요. 선택 주문 있죠. 들고 가면 늘어져요.
이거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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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 빨간색. 잡음. 초록색 이거. 꾹 눌러봐요. 여기 옆에가 점프해요. 꾹 누르면 아니 장착. 봤죠?
오.
아이언맨처럼. 하지만 난 땅이다. 땅, 땅, 땅. 나는 무조건 브레이커. 이건 뭐야 이거? 더보기 체력. 나 체력. 잠깐만, 나 검이 왜 이래? 나 검이 왜 이렇게 커졌어? 저 검 봐봐요.
우와, 엄청 좋은 거 아닌가?
저 검 봐봐요. 엄청 좋은 거예요. 일단 훈련을 합시다. 근데 지금 2레벨이에요. 미꾸는.
2레벨이 좋은 거 아닌가?
저 52레벨이에요. 저 52레벨.
아, 52레벨.
도복도 입을 수 있다고요. 3레벨 되면은 도복 입을 수 있어요.
3레벨이에요, 저.
그러면 저 따라와요.
자, 4레벨로 갑시다.
자, 저 따라와요.
알겠습니다.
이거 진짜 검 들고 저 따라와요. 도복 입으러 갈 거니까 그냥 걸어서 따라와요. 무슨 필살기 같은 거 쓰지 마. 그냥 나와요.
어딨어?
여기요, 여기, 여기. 엄청 초보. 거기가 아니고 거기는 상점이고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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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잖아.
알겠습니다.
일로 와보세요. 걸어서 따라와요.
이거 바깥으로 유인하는 거 아닙니까?
아니에요. 저 도복 입으러 가는 거예요.
그렇다면 아이언맨!
저는 땅맨!
사라졌습니다. 아, 여기 있다. 찾았다. 우리를 공격하고 있어. 아이언맨으로 빨리 갑시다.
전 도착했습니다. 여기에요. 이제 여기 도복, 도복.
누가 우리 공격하는 거 아니야, 쟤?
아니, 우리 지금 방어막 있잖아요. 여기 3레벨. 아, 뭐야?
와, 죽었어. 재생성, 재생성.
재생성? 도장으로 돌아가요. 재생성은 아무데나로 가는 건데요?
아, 그래요? 할 수 없지. 내 필살기를 보여주마. 아이언맨!
그리고 그거 검 제일 안 좋은 검이에요.
뭐라고요?
<laughs>
야, 훈련검이다.
훈련검은 더 안 좋은 검이에요.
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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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
근데 여기 어디예요?
야, 여기는 북극입니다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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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
잠깐만요.
이건 인사하는 것도 아니야. 얍, 얍, 얍.
아, 빨리 도장으로 돌아와요.
도장이 어딘지 모릅니다.
아니, 그냥 죽어서 도장으로 돌아가기 눌러요.
아, 알겠습니다.
저 도장으로 갈게요.
이거 게임이 좀 이상한데.
여기 있죠? 어딨어요?
내 화면 이상해, 내 거. 이게 커졌어.
이렇게 하면 돼.
아.
저 보여요? 여기, 여기, 여기. 저 따라와요. 도복 입으러 가요. 닌자 도복 입으러 가요.
알겠습니다.
저 따라와요. 여기 있어요. 흑색. 아, 먼저 가지 말고. 여기 따라와요.
네.
위험할 땐 흙으로 이렇게 도망치면 돼요. 저 따라와요.
엄청나게 공격하는데?
저 따라와요. 그냥 무시하고 따라와요. 여기 연두색 길 따라가면은 여기 도장이 있어요. 여기, 여기, 여기.
아까 여기 왔는데 여기서 죽었잖아. 여기 누가 공격했잖아. 여기까지 왔는데.
이렇게 방어막 있으면 돼요. 여기서 요거 3레벨 있죠. 요거 갈아입어요. 터치해봐요. 이거 있으면 안 돼요. 저 이거 입었어요, 도복.
입었다.
저는
너희들은 끝났다 이제.
50레벨 도복 입었어요.
마.
여기 옆에 있는 저는 요거 입었습니다. 요거.
아, 그래요. 나도 그거 입어야지 그럼.
안 입어져요. 지금 4레벨이니까.
알았다.
한번 입어봐요, 그래도.
도장 가가지고 그럼 연습할 거야.
50레벨까지 가려면 한참 있어야 돼.
초등학생. 초등학생.
파!
물속에서 연습이다. 야!
물속에서 연습하면은 집중력이 좋아진대. 어딨어요? 여기 있어요?
물속에서 연습하고 있어요. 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. 누구냐?
이제 우리 둘이 한번 싸워볼까요?
싸워봅시다.
일단 저부터 찾아요. 오, 짠, 하삿, 하삿, 삿, 삿, 하. 빨리 도장으로 돌아와요. 근데 왜 거기 지붕에 있어요?
그냥요. 연습하고 있어요.
저도 그럼 거기로 갈게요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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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
치사하게 도망가다니. 아빠 여기 있죠? 여기 있죠, 여기 있죠, 여기 있죠. 잠깐만요. 대결!
대결! 던져줘! 씨. 어디 있는 거야? 나와라!
아니, 좀 명중을 해보라니까. 왜 이렇게 못해? 여기 다리에 있다니까. 그러네. 숨어있지 말고 나와라. 맞춰봐.
받아라! 아, 죽었다.
누구한테?
몰라. 너한테 죽은 거 아니야?
난 안 공격했어. 조금밖에.
자, 도장으로 가는 것까지만 찍겠습니다.
전 이미 왔어요.
자, 그러면 오늘 로블록스는 여기까지. 여러분 안녕.
안녕.